오늘은 관리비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레너드입니다. 이번에는 약간 조금 다른데 여름철에 이제 에어컨을 많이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전기세가 조금 살짝 걱정되긴 했습니다. 제가 그만큼 이제 퇴근하고 와서나 이제 주말에 이제 에어컨을 거의 밤새도록 틀어놓거든요. 거의 집에 와서 계속 틀어놔요. 한 뭐 평균 한 7시간, 8시간 정도 틀어놓고 많이 쓰는데, 그래서 약간 조금 전기세가 이번에 많이 나올까 좀 걱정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퇴근을 해서 집에 왔는데 이 관리비가 날라왔습니다. 오늘은 혼자 사는 남자의 관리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첫 번째는 임대 아파트에서 살고 있습니다. 혼자서 임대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데, 그래서 한번 같이 보면서 전기세 위주로 일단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머리는 약간 손흥민 컷, 예, 손흥민 컷으로, 예, 급하게 그냥 손질만 해봤어요. 손으로만. 제가 7월부터 8월 사이 동안 쓴 전기료가, 세대 전기료가 134kW입니다. 그래서 134kW인데 9,840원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적당히 나온 거죠. 조금, 엄청 조금 나온 거죠. 예, 혼자 사는데 전기세를 어찌 보면 막 진짜 이빠이 써고 했는데, 에어컨도 진짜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이 썼는데, 약간 좀 제가 쓰면서도 약간 뭔가, 아, 진짜 이거 막 전기세 폭탄 맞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을 하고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134kW는 생각보다 정말 조금 나온 거예요. 네, 뭐 물론 뭐지? 누진세? 누진세라고 해요? 전기 누진세로 인해서 이제 완화가 돼갖고 또는 이제 개편이 돼서 물론 이만큼 조금 덜 내기는 하지만은, 생각보다 뭐 물론 저희 집 에어컨이 인버터형 벽걸이 에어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탠드보다는 조금 덜 나올 수도 있기는 해요. 그리고 보시면은 공동전기료 480원, 승강기 뭐 필요 없고, TV 수신료 필요 없고, 뭐 이거 세대 수도료 뭐 저는 평균적으로 이만큼 쓰기 때문에 뭐 수선 유지비 차감 뭐 이렇게 있고, 온수는 이 정도 쓰고. 근데 아무리 여름철이라고 해도 온수를 안 쓸 수가 없어요. 뭐 조금은 뭐 설거지할 때 온수를 쓸 수도 있고, 또는 이제 세수할 때 조금 약간 미온, 약간 좀 미지근한 물로 세수를 할 수도 있고, 좀 약간 좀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다가 찬물로 이제 하는 경우도 있어갖고 온수가 조금 나오긴 합니다. 그리고 저번 달 이제 6월 7월 사이에 썼던 거 나온 그 전월 고지 금액이 전기세가 7,090원 나왔습니다. 7,090원. 이때도 거의 에어컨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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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컨을 조금 조금 조금씩 쓰기는 했어요. 근데 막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저번 달에 비해서 이번 달에 확실히 전기세 좀 더 많이 나오기도 했고, 제가 이사를 18년도 4월에 왔거든요. 4월 달부터는 안 나와있지만은 이제 본격적으로 여름이 시작되는 7월 달, 제가 이때 에어컨을 7월 며칠쯤에 샀어요. 에어컨을 이 당시 7월 며칠쯤에 샀는데 18년도 7월 전기요금, 전기를 162kW, 그리고 2019년 7월 134kW.
작년 7월에 비해서 올해 7월이 좀 작긴 작아요. 왜냐면은 아마 저 당시에는 이제 세탁기를 엄청 많이 돌렸었어요. 물론 여름에도 많이 돌리긴 했는데 그때에 비해서 약간 세탁기를 약간 조금 효율적으로 아무래도 돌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약간 조금 덜 나온 편이 아니지 않을까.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제 지금보다는 더 많이 이제 뭐 게임도 하고 컴퓨터도 많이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약간 전기세 더 많이 나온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면은 18년도 10월부터 5월 사이에 이게 거의 평균적으로 뭐 83, 뭐 79, 91, 뭐 80, 90, 88, 96 이렇게 하는데, 보통 평균적으로 제가 쓰고 있는 게 거의 한 80, 한 85에서 한 90? 보통적으로 한 90 되는 것 같아요. 전기를 거의 90kW 정도 쓴다는 얘기예요. 제가 혼자서. 많이 쓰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은 뭐 아무래도 맨날 집에 있는 시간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는 직장이다 보니까 거의 퇴근하고 와서 잠깐 뭐 TV 보고 잠깐 뭐 컴퓨터 하고, 그리고 이제 주말에만 이제 거의 뭐 하루 종일 게임하고 뭐 이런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래도 약간 조금 전기세가 좀 상대적으로 좀 덜 나온 편이 아닌가. 이제 벽걸이 인버터 에어컨을 쓰시는 분들 또는 아니면 이제 쓰시려고 하는데 이제 전기세가 얼마나 나올까 하시는 분들, 또 궁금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튼 전기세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 뭐 물론 누진세로 인해서 좀 아무래도 좀 덜 나오기도 해요. 덜 나온 것 같아요. 인버터 에어컨을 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약간 조금 부담스럽지 않게 에어컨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게 가구마다 또는 이제 세대마다 이제 사용하는 전기가 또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저처럼 이제 통신비 빠져나갔대요. 통신비가 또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2 플러스. 월급날이라서 참 많이 빠져나가요. 뭐 관리비도 빠져나가고 핸드폰도 빠져나가고 핸드폰 요금도 빠져나가고 뭐 많이 많이 빠져나가는데, 그리고 작년 대비 올해는 조금 덜 더웠던 것 같아요. 올해는 뭐 태풍이 오니까 잠깐, 잠깐 사이에 이제 좀 덥다, 좀 더울라네 이러고 하는 순간 이제 뭐 태풍이 막 올라오고 하니까 더웠던 시기가 조금 생각보다 좀 짧았고, 여름이 좀 짧았어요. 요번에는 올해 여름은 뭔가 조금 짧았던 느낌이 들었고, 조금 짧았던 느낌이 들면서 작년보다는, 작년이 진짜 더워 뒤지는 줄 알았거든요. 2018년도는 정말 더워 죽는 줄 알았는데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덜 더운 것 같아요. 올해는 진짜 정말 덜 더운 것 같아요. 많이 덜 더워. 그리고 가을이 좀 더 빨리 찾아오는 것 같은 느낌? 이제 겨울이 다가온다는 얘기죠. 아무튼 올해는 작년보다 덜 더웠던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뭐 가전제품이나 뭐 생활용품에 대해서 리뷰를 한 게 아니고, 리뷰나 언박싱 한 건 아니지만은 관리비에 대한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는 관리비에 대한 내용으로 준비를 해봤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뭔가 못생겼네요 이렇게.